십육 밀리미터 철근 일 미터짜리 팔십 개를 구입하는 비용이 오만 사천 원 들어갔습니다. 이 철근 그 표면이 녹이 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차피 비를 맞추면은 이 윗부분은 녹이 섭니다. 고철집에 가셔서 구입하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저, 자, 지금부터 제가 이 철근에 이 호스를 끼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청량이 저리 가라. 이 물호스는 십육 밀리미터 물호스입니다. 가정집 수도에 사용하는 그런 호스입니다. 힘으로 끼우려면 상당히 힘이 듭니다. 가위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잘라 주십시오. 이 센티미터 정도만 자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토치로 호스를 살짝만 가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앞에서 하면은 호스가 탑니다. 그러니까 약간 여유를 두시고 살짝만 가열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호스를 이렇게 꽂아 넣으시면은 앞부분이 아주 쉽게 들어갑니다. 어, 그런 다음에 어, 망치로 이렇게 어, 두드려 넣으시면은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저처럼 어, 이런 지주대 사용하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어, 좋겠다 싶어서 어, 제가 한번 설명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올해는 제가 어, 연작장애에 대해서 어, 영상을 많이 내보냈습니다. 내년에는 고추 농사를 잘 지어야지 어, 이렇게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기본이 안 돼 있으면은 그의 고추 농사는 어, 실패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연작장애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어, 설명을 드렸습니다. 고추밭에 뿌리는 이 퇴비는 고추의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퇴비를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. 이 퇴비의 사용 목적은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퇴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이 퇴비의 주 목적은 고추의 영양분 보급이 아니라 고추가 잘 자랄 수 있는 토양 환경을 개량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고추를 잘 키우려면은 엔피케이, 칼슘, 마그네슘, 그 다음에 미량요소들, 결정적으로 고추를 튼튼하게 키울 수 있는 것은 비료입니다. 비료. 이 퇴비에도 물론 엔피케이, 미량요소들이 다 있습니다. 하지만 걔네들은 식물에 공급할 수 있는 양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퇴비는 무대를 만들고 비료는 배우를 움직이며 사람은 연출을 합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